미친개 더 이상 보기 힘든 걸까요?
미친개는 진짜 개빡쳤을 때 쓴 거예요. 너 존나 못해. 계열받는다.
예? 수아님이 박자를 못 잡으신 건지.
빨리 해, 빨리 해! 어, 해, 들어와, 들어와!
<laughs> 너, 넘어갑시다. 빨리 넘어가요. <laughs> 죄송합니다. 빨리 빨리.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티스트의 일과 삶에 관한 이야기를 듣고 앞으로의 연봉을 책정하는 힙합 노무사 브린입니다. 오늘의 의뢰인은 예지님이십니다.
와!
아유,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저도 잘 부탁드립니다.
예지님에 관해서 조금 서칭을 해봤어요.
아, 네.
네, 예지, 걸그룹 피에스타로 이천십이 년 데뷔. 연습생이 되기 전에 백업 댄서 생활도 했다.
음.
말버릇은 시간이 없어 였다.
음.
초현실주의자, hustler, 언프리티 랩스타 투 출신.
음.
심의 통과된 랩 가사는 사이다 하나뿐. 그래도 무려 공영방송 케이비에스에서 미친개를 <laughs> 선보이기도 했다. 이천십팔 년 피에스타 활동 종료 후 일 년 반이라는 공백기를 가졌다. 곡을 달라고 명곡 제조기 이민수 작곡가의 멱살을 잡은 적이 <laughs> 있다고 한다.
어. 어.
여기서 정정할 부분이 혹시
아마 멱살은 아니었을 거예요. 공손히 이렇게 옷자락을, 옷자락 곡 좀 주세요. 이렇게.
아, 근데 멱살을 잡은 건 아니라고 합니다, 여러분.
네네네. 정정 부탁드립니다.
예. 공영방송에서 미친개를 부르셨다고요?
아, 유희열 선배님께서 하시는 스케치북에서 제가 미친개를 불렀었습니다.
그때 관객분들의 반응은 어땠어요?
네. 미친년! 이렇게 해주셨어요. <laughs> 미친개 그래 미친 이렇게 뺐는데 거기서 년! 이렇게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아, 저도 예, 신나서 예, 예, 재밌게 했습니다.
아, 아, 진짜 재밌었겠다.
네네.
작년엔 혹시 어느 정도 보셨어요?
작년에 제가 좀 쉬었거든요. 아예 제로였었는데 계약을 해가지고 계약금을 조금 받았습니다.
어. 그럼 재테크도 혹시 따로 하고 계세요?
아니요, 재테크 하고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네. 뭘 사고 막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해서 그냥 차곡차곡 모으는 것 같아요.
음,
네.
최근에 한 flex가 있다면?
제가 작업실을 옮겼어요. 오피스텔을 들어가서 부스를 따로 샀어요. 그래서 오피스텔 안에 부스를 넣어버렸어요.
오, 아예 오피스텔이 작업실이 된 flex는 인정합니다.
네네네. 큰맘 먹고. <laughs>
이제 의뢰인 성향 파악을 위한 밸런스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아유 무서워.
미친개 가사로 애절한 발라드 부르기, 애플파이 가사로 트로트 부르기.
네? 미친개 가사로 애절하게 발라드 부르기. 지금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어 그러면 이거 보지 않곤 제가 넘어갈 수 없겠습니다.
<laughs> 제 주둥이가 방정이네요. <laughs> I'm a crazy dog. I'm a crazy dog. 나, 내가 날 때리고 싶다. <laughs> 어.
미스트롯 투 나가기, 이비에스 보니 하니 엠씨하기.
와, 이거 어렵다. 보니 아니 나가기.
이유는요?
제가 생각보다 행사 톤을 되게 잘해요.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떤
오늘은 <laughs> 이런 톤을 잘해요. 저는 제 안에 되게 여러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또 친구들하고 이렇게 약 올릴 때도 막 오늘은 미쳤어요.
오.
막 이렇게 장난을 많이 치거든요. <laughs>
다음 싱글 제목 미친소 vs 위풍당당 예지. 어, 나였으면 욕하고 나갔어.
아, no no no. 미친 소. 아, 어차피 미친 거 그냥 뭐 개도 하고 소도 하죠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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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소 시리즈.
예. 근데 위풍당당 예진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예. 예, 개소 차라리. 음.
아, 어, 네, 알겠습니다.
네.
어, 성향 파악이 대충 된 것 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최근에는 좀 어떤 일들을 하고 계세요?
My Gravity랑 홈이라는 노래로 음악방송 하면서 지내고 있었어요.
오,
예. 제가 음악방송을 오랜만에 했는데 사 주 동안 팬분들을 한 번도 못 뵀어요. 관객분들이 들어올 수 없는 상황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앨범을 계속 내면 팬분들하고 만나는 시간이 너무 없어질 것 같아서 그래도 조금 더 미루고 있는 상황이에요.
My Gravity나 홈 같은 경우는 확실히 노래의 비중이 훨씬 크잖아요.
네. 네네네네.
뭔가 이렇게 변화하게 된 이유가
뭔가 새로운 것들, 내가 잊었던 것들, 잃었던 것들, 뭔가 그런 것에 대해서 알게 됐을 때 노래로 표현하는 게 지금은 더 저한테 와닿더라고요.
미친개로 활동할 때 당시에 예지님의 컬러는 더 이상 보기 힘든 걸까요?
음. 이 안에 잘 지내고 있어요.
화가 나면 나오는 분인가요?
그 친구가 나올 때는 진짜 굉장히 빡쳤을 때, 그럴 때 진짜 으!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아, <laughs> 올해 낼 음악들을 조금만 뭐 계획이나 음악들을 스포해 주실 수 있는지도.
음. 센 곡이에요. 근데 미친개 때는 걸리면 다 물어뜯겠다 좀 이런 쌤이었다면 요즘에 이제 하고 있는 센 음악은 어, 해봐, 더 해봐. 어, 어디까지 할 수 있나 볼게 이런, 네, 그래봤자 네가 내 손바닥 아니지 이런 느낌의 좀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그 매운맛이 충분히 담겨 있다고 여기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
약간 상대를 가소롭게 보는 듯한 느낌. 음, 음, 아, 감질맛 나요.
어...
피? 예? 너, 넘어갑시다. 빨리 넘어가요. <laughs> 죄송합니다. 빨리 빨리. 네, 혹시 다른 예지님들도 계신지 궁금해요.
제가 인스타 라이브를 거의 새벽에 많이 키는 편이에요.
네네네.
감성이 폭발할 때잖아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냈어요. 오늘 밤도 이거 들으시면서 주무시면 돼요. 스푼 라디오.
피에스타로 활동할 때 당시에 걸그룹 표정과 래퍼 표정이 <laughs> 따로 있다라는.
음. 제 안에 여러 가지의 어떤 예지들이 존재한다고 했잖아요.
네.
예지야, 넌 아이돌이야. 저희 노래 중에 아무것도 몰라요라는 노래가 있어요.
네네.
우리 나이에 대체 뭘 모른다고 해야 할까. 저희끼리도 상의를 했던 게 우리는 한 다섯 살이다라는 생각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말해줘도 몰라요. 나는 아무것도 몰라요. 이런 거고 안무도 정말 이렇게.
뽀짝뽀짝.
저는 그때 저를 좋아합니다.
<laughs>
이게 그때만 할 수 있는 거니까요. 그 생방이었는데 그 전에 제가 좀 잠든 거예요. 예지야 넌 아이돌이야 이걸 까먹은 거죠. 저도 모르게 시간은 늦어 나를 이렇게 해버린 거예요. 그게 생방에 나가버린 거야.
시간은 늦어 다른 밤을 알려 너 마주 잡은 손 너는 내.
시간은 늦어 나를. 회사분들이 너 화가 잔뜩 났냐? 왜 갑자기 시간은 늦어서 뭐 누구를 팰 것이냐. 모먼트를 딱 장착을 해야 합니다.
표정이 따로 있는 거라면 혹시 한번 연봉협상 시청자들을 <laughs> 위해서 보여주실 수 있는지.
네. 내가 나를 때리고 싶을 것 같아요. <laughs> 그 아무것도 몰라요를 하자면 처음에 막 이렇게 있다가 어?
네.
이게 소리가 나오면 응? 이렇게 뭔가 <laughs>
달라, 저 달라.
나는 인터넷 소설의 주인공이다 어떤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응?
아.
음, 이런
래퍼 예지님으로서 표정이 어...
이렇게 눈을 지그시 감았다 뜨잖아요.
음, 그쵸, 그쵸, 그쵸.
근데 그게 슬로우 모션으로 한번 감아주실래요? 예지는 계속 화가 나 있다.
<laughs> 화가 나 있다.
어, 불만이 잔뜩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예, 브린 씨의 아이돌 표정도 볼 수 있을까요?
음, 저는 아이돌을 해본 적이 없고.
저도 아이돌은 처음이었어요. 할 수 있다.
아,
되게 되게 귀여워요. 아기 도깨비 같이 생겼. 아기 도깨비.
지금 여기 뿔 나가고 있겠지?
예, 진짜.
네.
하나, 둘, 셋. 아! 잘한다. 어, 너무 잘한다.
네, 저 죄송합니다. <laughs> 아이유님과 목소리랑 뭔가 말투가 닮았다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어, 네. <laughs> 저도 잘 모르겠는 거고 언니도 잘 모르겠대요.
<laughs> 아, 아이유님 본인도
네, 그러니까 제가 여기 나오기 전에 언니한테 물어봤었거든요. 저희 팬분께서 <clears throat> 제가 말하는 음성을 높여놨어요, 피치를.
라디오에 나왔는데 죄 짓는 기분이에요. <laughs> 죄송합니다.
전 키가 작거든요.
아니야, 우리 예지도 너무 귀여워.
네. 맞아요. 피치를 높여놓으니까 언니랑 저랑 아, 뭐가 비슷한지 알겠다. 그 영상을 봤거든요.
그 이제 연습생이셨을 때 아이유님께서 밥 먹는 거를 이제 기다려 주셨다고 평소에 주변 사람들에게 다정한 편이신 건지.
네. 음. 제가 중학교 이 학년이었을 거고 언니가 중학교 삼 학년이었을 거예요.
아, 네네.
로엔 연습실에 이렇게 작은 테이블 같은 회의실이 있어요.
네네.
언니가 혼자 밥을 이렇게, 그게 아마 라면인가 그랬을 거예요. 하필 밥도. 뭐 밥을 먹으러 왔다가 또 다시 뭔가를 하러 가고, 네, 두고.
아, 밥은 그대로 두고요.
그땐 언니랑 저랑 말을 해본 적이 없는 상태였거든요. 아, 뭔가 옆에 있어주고 싶다. 언니 밥 먹을 때 혼자 먹으면 맛이 없는데 옆에 있어도 될까요? 이렇게 얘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그때 처음으로 어, 나 다음 곡 나오는데 뭐 들어볼래요?
어, 너무 멋있다.
이렇게 해서 마시멜로우 가이드도 들어보고 친하게 지낸 좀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언니랑 얘기를 많이 한.
어, 너무 로맨틱한 것 같아요.
로맨틱. 저에게 없는 단어.
피에스타는 정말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이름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네. 음, 음, 음,
근데 아직까지 한 번도 정산을 받지 못했다고.
음, 음. 저희뿐만 아니라 많은 걸그룹 분들이 숙소 비용, 뮤직비디오, 의상, 샵 모든 것들을 다 합쳐도 대성공을 해야 그 모든 것을 갚고 이제 정산을 받을 수 있는 체계인 건데 쉽지 않죠. 저는 저희가 열심히 하지 않아서 잘 안 됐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저희가 열심히는 했지만 그 운 때까지는 가지 못해서 아쉽게 이제 해체 수순을 밟았지만 정산 같은 경우에는 속상해요. 하지만 현실적인 부분이라서 가끔 로엠 분들하고도 얘기하죠. 저희 빚쟁이잖아요, 이렇게. 하지만 계약이 끝남으로써 네, 빚은 사라졌습니다.
미친개라는 곡이 어떻게 하다 나온 건지도 궁금해요.
미친개는 진짜 개빡쳤을 때 쓴 거예요. 제가 연습을 하고 있었는데 어떤 분이 야, 왜 이렇게 열심히 하냐? 애초에 뭘 잘할 수 있는 애가 아니야. 그 말 그대로 해도 되죠. 너 존나 못해. 이렇게 하면 어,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구나.
어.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그게 아니라 진짜 진심으로 걱정해서 하는 말이야.
아.
계열받는다. 연습실에 들어가면. <laughs> 지금 이 분노도 충분하지만 뭔가 더 분노하고 싶었어요. 트위터 서치를 해가지고 찾아보고 있었어요. 뭐 랩을 존나 못하니, 뭐 노래를 존나 못하니. 웬만한 건 잘 받아들이려고 하는 편인데 맥락 없이 개 못함, 아이돌스러움, 정확하게 뭐가 문제라는 거지에 대해서 파악이 안 되니까 눌러서 들어가 봤죠. 뭐 하는 사람인가. 어, 나 오늘 얘 거 보고 잘 쳤다. 그래서 제가 쓴 그 가사가 아이돌이라고 욕하면서 결국에 니네가 <laughs> 하고 있는 건 내 승부먼트 움짤에 바지를 적시는 중, 이런 가사도 있어요. 그 미친 개 안에. 온갖 분노가 다 치밀어 올랐을 때 쓴 거죠.
아. 아, 근데 뭔가 너무 슬픈 것 같아요. 얘기를 듣는데 누군가가 나를 공격하는 거에 있어서 되게 화가 났던 건데 다른 사람이 또 공격을 하고 있었던 거잖아요.
네. 네네네네.
인터넷상에서.
네네.
그 얘기를 들으면서 그래서 슬펐던 것 같아요.
음. 음. 회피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부딪혀서 알고 싶은 거죠. 나의 감정을.
비하인드 스토리를 들으니까 또 마냥 막 그렇게 좋아할 수만은 없네요.
네. 음.
정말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음.
정말 이 말을 꼭 하고 싶었어요.
<laughs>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모든 직업은 다 정말 피나는 노력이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아이돌이라는 직업을 굉장히 뭔가 아무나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절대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음. 음. 가수로서의 첫 시작인 거니까 저한테는 굉장히 소중한 타이틀이에요.
음,
음.
그 언프리티 랩스타에서 수아님이 박자를 못 잡으신 건지
음.
너 뭐하니?
팩트만 말하면 잡아준 건 맞습니다. 그 친구랑 저랑 사전에 야, 우리 이왕이면 진짜 개세게 싸우자.
둘 다 윈윈을 할 수 있게.
예, 예. 저희가 시간이 정말 없었어요. 시간이 막 하루 이틀밖에 없으니까 수아
음.
못하니?
친구도 절어버린 거지.
지하에서 활동.
뭐 하지 못하니? 이렇게 랩이 끝나길래 하니? 하니? 들어와 빨리 해, 해, 해 이런 마음으로 잡은 건 맞아요. 하지만 아름답고 따뜻한 언니의 마음으로 이 친구의 박자를 잡아주었다.
아.
그건 아닙니다. 빨리 해, 빨리 해! 어, 이런, 해! 들어와! 들어와! <laughs> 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이런 마음이었다. 아니, 난 그 댓글 중에 그게 제일 웃겼는 게 북청 사자노름 생각난다고. <laughs> 뭔지 아시죠? 이렇게.
네.
그럼 다시 한번 그런 언프리티 랩스타 같은 서바이벌에 도전해 보실 생각이 있나요?
네. 있냐 없냐로 물으면 없습니다. 제가 언프리티에 나갔을 때는 독과 오기와 분노와 모든 것들이 꽉 차 있을.
분노 예지가 나오기에 딱 좋은 상황.
네, 원래는 탈락 후보 미션을 할 때 미친개가 아니었어요. 아, 무조건 어차피 내가 이거 하고 떨어질 거면 미친개 하고 떨어져야겠는 거예요. 언프는 매니저님들이 못 들어오세요. 딱 나왔는데 이제 매니저님 어떻게 됐어? 그래서 아, 올라갔어요. 뭐 불렀어? 방송으로 보세요. <laughs> 로엔에 갔을 때 대표님께서도 예지야 촬영 뭐 했어? 방송으로 보세요. <laughs>
아, 그럼 방송 보고 난 후에 대표님의 반응은 어떠셨어요?
전화가 터질 뻔했어요. <laughs> 최선을 다했다. 이제 이 다음의 반응과 어떤 상황들은 뭐가 됐든 제가 책임을 지겠다. 회사에서도 처음에는 야, 너 이걸 했어? 네, 했어요. 했는데 댓글에 이제 반응이 좋으니까 잘했어. <laughs> 모든 것들은 다 결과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다른 서바이벌에 나갔을 때 과연 그걸 의식하지 않고 그때처럼 진실되게 할 수 있을까? 라고 생각했을 때 못 그럴 것 같아요.
음. 팬분들이 공백기가 길다 보니까 아무래도 많이 힘드셨을 것 같은데 저희 그럼 셀카라도 한 장 찍어서 올릴까요?
아, 네네. 네. 어, 저는 너무 감사해요, 그러면. 셀카 이런 걸 진짜 잘 못 찍어요.
그럼, 그럼 같이, 같이 찍으실까요?
어, 어, 네네네네.
네.
좋아요, 좋아요.
평소에 셀카나 뭐 화보 사진 같은 거 잘 안 올리세요?
네. 제가 좀 관종력이 조금 떨어져요. 인스타를 하는데 제가 팬분들한테 너무 죄송한데 막 육 개월에 하나 이렇게 올릴 때도 있었어요.
네.
최악이죠, 저.
연봉 협상 편이 공개가 되면 셀카를 올리, 포스팅을 하는 걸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네, 좋습니다. 숙제 이렇게 주시는 게 더 좋아요.
저도 태그해 주셔서 올려주시고. 음.
아기 도깨비 브린 이렇게. <laughs>
올해 일 열심히 하실 건가요?
최선을 다해서 정말 소처럼 일하고 싶어요.
<laughs> 보고 계신다면 예지님께 한번 연락을 부탁드립니다.
아무 데서나 연락 좀 주세요. 띠링띠링.
자,
어, 이게 그 말로만 듣던 네, 감히 이천이십 년 연봉을 제 꿈인 거잖아요.
말로만 듣던 추천서입니다. <laughs> 그쵸?
<laughs> 저의 꿈 일억이요, 일억.
자, 추천서. 예지. 위 사람은 힙합 노무사 브린이 자문한 바에 의하면 에너지가 좋은 사람이고 현실 직시가 빠르며 모든 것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기에 위와 같은 장점을 가져 맡은 업무에 대하여 열의가 크고 적극적인 성품을 소유한 사람으로 사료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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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감히 이천이십 년 연봉을 일억 원 받아도 되는 사람으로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육일 힙합 노무사 브린. 올해 꼭 이만큼 버시길 바랍니다. 원하시는 만큼 꼭 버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연봉 협상 예지님 편 여기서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적게 일하고 많이 버세요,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